지금 두 시 오십오 분인데요. 오늘은 밥 시간이 좀 늦었어요. 준비하느라. 오늘은 닭가슴살 쌈 싸 먹을 거예요. 오이랑 해가지고. 아! 그리고 고추장이랑 참기름. 드라마 안 보고 그냥 밥만 먹을 거예요. 그리고 저희 집은 옛날부터 고기 먹을 때에도 항상 고추장에다가 이렇게 참기름해서 먹었거든요. 성인 돼가지고 이제 사회생활 할 때 그때 이제 처음 쌈장에다 먹었는데 저는 고추장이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. 고추장에 참기름 넣으면 너무 맛있어. 그리고 전 처음에 나중에 고깃집에 갔는데 다 쌈장인 거예요. 고추장이 아니라. 저희 아빠가 여수 사람이라서 거기는 고추장에 참기름이랑 이렇게 해서 먹나? 그런 생각을 좀 했어요. 근데 우리는 뭐 가족이 그렇게 먹으니까 당연히 그렇게 먹은 거고. 이빨 다 끼고 불편해. 그냥 상추 하나랑 닭가슴살 하나랑 고추장. 어, 고추장 맵네. 매운데 맛있다. 원래 매운 거 잘 못 먹는데 고추장은 맛있네요.
너무 맛있는데? 이건 그냥 고추장이랑 참기름 맛으로 먹는 건데 완전 너무 맛있는데? 아, 고추장 너무 맛있어. 고추장에 참기름 너무 맛있어. 너무 맛있어. 고추장 왜 이렇게 맛있는 거야? 고추장에 참기름으로 쌈 싸 먹으니까 안에 고기 내용물이 중요하지가 않아요. 이게 삼겹살도 아니고 소고기 아니어도 닭가슴살인데 맛있어. 쌈 하나에 고기 작은 거 요런 거 하나씩 넣었더니 <laughs> 닭가슴살이 이만큼 남았는데 상추는 하나밖에 안 남았어. 오이도 하나 남고. 남은 건 나중에 먹어야겠다. 닭가슴살 두 개거든요. 하나는 기본, 하나는 양념. 매운 양념. 마지막은 두 개로. 너무 맛있다. 이렇게 종종 먹어야겠어. 고추장 너무 맛있어. 음, 고추장 너무 맛있어. 이제 일할 준비해야 돼서 급하게 끌게요. 지금 한 또 이십 분 정도 걸렸죠? 저는 거의 밥 먹는 시간이 거의 이십 분이에요. 퇴근하고 다시 밥 먹게 되면 찍을게요.
고추장 너무 맛있어. 음, 고추장 너무 맛있어.